우리 카이 바양 님이 좋아하시는 한번 포커를 제가 어... 제가 그... 원래 이러면 안 되는데 제가 한번 시카고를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떤 실력인지 음 어? 빠른 이동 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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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 불가면 자, 잠시만요 좀 이따가 미션 안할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나 미션 안 줬는데? 형나 나 미션 안 줬잖아 해, 해킹해야 되나봐요 오케이 오케이 그렇죠 저 저는 포커 예 말씀하세요 붕언니 아직 미션 클리어 안 떠서 그래요? 왜요? 아까 미션 완료 떴는데? 형이 게임도 자유롭게 비행기 탈수 있어? 부.. 붕어님? 지금 붕어님이 알고 계신 정보랑 저랑 비슷해요 <laughs> 저한테 그렇게 <laughs> Oh, well, question question Are you with Nikki? Of course. We read it together, and I highlighted all your signature your moves. She was quite alarmed. She doesn't seem to know you like I do. Just get her on the phone now. Now the IP address. Yeah. There's something inside Rossi Fremont. Some kind of small server hidden behind a locked door, and an army of gangbangers. Now you understand why I need your help. <laughs> 방금 전에 카메라로 해킹했던 곳을 제가 봤을 때는 찾아 들어가서 전투로, 전투를 일으킬 것 같아요. 그렇죠? 하지만 얘네는 광가고 있죠. 이 bj가 서든어택을 아주 잘한다는 거를. 그죠. 다 죽었어요. Well, 천잰데요. 그렇죠. Really? Oh, <laughs> 이제 왓츠독스 방송 하지 말까봐. 너무 앞을 내다보고 있어. <웃음> <웃음> 왠지 엔딩에서 클라라가 제 뒤통수를 때릴 것 같아요. 그죠. 예언입니다. 예언. Yeah. 클라라. 조심하도록 해. 엔딩 보세요. 아, 아안 돼요. 저는. 자, 잠시만요. 이제, 다음 미션 지어. 저 아래네요. 어, 어디, 순간이동. 빠른 이동 불가. 미션 중이죠, 지금. 네, 제가 직접. 형, 주인공이랑 클라라랑 관계가 뭐임? 뭐겠어요? 아, 이분 이분 순진하시네. 뭐겠어요? <laughs> 응? 음? <laughs> 제 방송을 보시면은 있습니다. 클라라가 저, 저를 일방적으로 이용해 이용하고 있어요. 총알이 빗발쳐도 자기만 살겠다고. 매물 찾는 여자죠. 잠시만요. 또또 또 시작이죠. 또 시작이에요. BJ 대호 저는 교통 안전을 준수하며, 그렇죠. 오오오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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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하, 옛날 같았으면 빠졌을 거야. 근데 이제 너무 완벽해. 10살이긴 하지만 타락한 형으로 아니 붕어님 왜 이렇게 타락하셨어요 왜 카이 바야님을 타락시켰어 어? BJ는 천사인데 붕어님이 혹시 악마인가 아, 부, 붕어님 말고 친형이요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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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붕어님 나 아, 이제 신호등을 지키는 것 봐. 여러분 게임이지만 신호등을 지키세요. <laughs> 보세요. 어? 신호등을 지킵니다. 어, 네, 차선 변경도 어, 자, 자연스럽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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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이크도 밟을 줄 알고. 그냥, 지키세요. 중요한 건 신호랑, 신호등이 아닙니다. 지, 지키는 겁니다. 지, 보, 보세요. 어, 보세요. 턴이, 턴이 자연스럽죠, 이제. 오케이. 오, 오케이. 와 운전 너무 잘해. 오케이. 음, 안녕? 어디가? 마트 가니? 좀 이따 다시 봐. 네. 인사했어요. 친구더라고요. 오케이 아이 집이 내 집인가 잠시 주차도 해보고요 그렇죠 카센터에 들러 자동차를 재정비할 수 있게 해주고 자, 자동차요? 누구, 누구 자동차요? 그렇죠 운전실력이 장난이 아니에요. 오케이. 오케이. 다 왔어. <laughs> 삑삑. 주차도 하고요. 장난 아니죠. 아, 괜찮아. 계속해. 랩 하던가 해. 기분 잡쳤어 어우, 저 후경들 다쨰를 보는 거 봐야. 야이 자식들아! 야 뭐라 그랬어? 이 자식들 확 씨. 조심해. 오케이. 하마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어, 나 어디야? 어 뭐야? 아 누가 나 신고했어? 야 이마 흑형이 경찰한테 신고를 해? 이 자식이 이 자식이 흑형 너이 자식. 어, 흑형이 야난 미션 해야되는데 흑형이 나를 신고했어 오케이 야너 잠깐 나와봐 오야 바로 총을 쏴? 자, 아, 어 아니 아니 이거 이거 뭐지? 이거 뭐지 왜이래? 잠깐만 잠깐만 아나 너무 당황스러워 나나 나 착하게 살려 야야 야, 왜 안가 왜 안가 야 뭐야 야 잠깐만 왜이래 왜이래 당황하지마 당하지마, 오케이. 당하지마. 야, 아니 앞으로 안 가, 차가. 야, W. 왜 그래? 너 혹시 뭐지? 아, 왜왜 왜 자꾸 나무 위에 올라가지? 이 예, 형들, 잠깐만. <laughs> 잠깐만. 경찰 형들, 잠깐만. 쪼, 에 너무했다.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하... 오케이. 대부님 스카이프 있으세요? 저그 스카이프는 없는데 그 음성 할 때는 주로 토큰 합니다. 토큰. 일단 주 미션을 하기 전에 이제부터 흑형들도 거, 겁을.. 겁을 안줄게요 예 그.. 이거! 이거! 이거.. 해제부터 하겠습니다 타워 타워 해제부터 할게요 나는 요즘 흑형들이 이렇게 신고정신이 투철한지 몰랐어요 흑.. 나는 흑형들은 자유로운 영혼인 줄 알았어요 근데 이 게임은 주차돼있는 차 바로 타가.. 타고 나갈 수 있네요. 저, 저니까 가능하죠. 저, 저니까. 또다 느낌이 오죠. 어디로 가야 할지 느낌이 오고 있어요. 자. 그렇죠. 느낌이 오고 있죠. 어허. 느낌이 오고 있어요. 그렇죠. 음, 아. 옆집을 통해서 여, 옆집을 통해서 어, 가는 게 아니죠 늦, 느낌이 오고 있어요 카메라를 통해서 이거는 카메라를 통해서 그 카메라를 통해서 어? 누가 나 해킹하나 봐 그렇지 야 그렇지 이거 누가 나 해킹하는 건데 누가 나한테 침투해서 해킹하는 거 아니야? 추가된 현상금 어, 제 잡아야 되는 걸로 아는데, 그렇지, 그렇지. 나 느낌 왔어. 난난 난 이제 옛날의 내가 아니야. 놀러 와. 어이 지지배. 얘 죽여도 되나? 어이 지지배. 놀아봐. 흑누나, 흥 흑누나, 흑누나. 어얘얘 죽여도 되나? 왠지 죽이고 싶은 이런 느낌. 이, 이런 느낌. 오케이. 어, 흑누나 일로와 봐. 너왜나 너 요즘 경찰들이랑 친해서 일로 와. 흑누나. 어. 흑누나. 오케이. 자, 자연스럽게 턴을. 그렇죠? 흑누나. 오케이. 오. 야. 일로와 봐. 흑누나. 흑누나. 괜찮아, 괜찮다고. 어 아, 뭐야? 아니, 이 흑누나 어떻게 해야 돼? 어이 흑누나, 왜왜 자꾸 어디가? 여, 야 흑누나, 이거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어이 흑누나, 야, <laughs> 나너 혹시 죽여도 될까? <laughs> 잠깐만, F F도 안 되고. 너, 너 뭐한 거지? 흥누나? 어이 흥누나 흥누나 이제 멈췄어? 흥누나 어 흥누나 뭐, 뭐한 거야 나한테 지금? 너, 너 지금 나한테 뭐한 거야 야야 야, 일어나 봐 일어나 일어나 뭐라고 일어나 봐또나 뭔가 해킹한 거 같았었는데? 응, 음, 알았어. 다음에 봐. 나 다음 미미 다시 타워 해제하러 가겠습니다. 갑자기 저 흑누나가 저를 해킹해서 민간인? 근데 근데 그러면 나를 민간인이 해킹을 왜 했지? 네. 자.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왜 왜? 알았어. 아 진짜. 알았다고 온라인 총부 침입 당하고 있습니다. 봐봐 나 침입 당하고 있대잖아. 위태로운 현상금? 뭐지 이거? 오케이. 놀러 와. 이거 그러니까 누가 날 해킹했다니까. 데이터를 두, 누 누가? 아이 아이비 피닉스? 닉스 어, 들키면 죽었다 형한테 내려가 이거 이거 적뭐 어떻게 나와요? 근 오케이 프로파일 오케이 그니까 러 해킹하는 놈이 어떻게 나와? 프로파일러 켜고 프로파일리? 저 사람 죽여야 돼. 오케이, 뭔가? 너니? 해커가 아님, 오케이, 어허, 해커가 아님, 해커가 아님, 해커가 아님, 오케이 이렇게 나오죠. 해커가 아님, 왠지 숨어있죠. 느낌이 왔어요. 느낌 왔어. 어허, uh 음, -huh. um, 저쪽 오케이, 오씨 놀러 와. 나 기분 나쁘게 나를 해킹해. 아이비, 어, 아이비, 아이비, 어허, 잠깐, 아이비. 아니야. 아니야. 아이비. 어이 아이비. 오케이. 저기 좁혀졌어. 어 혹시 여기 피커가 아닙니다. 어이 아이비. 아이비. No. <laughs> 안 죽이게. 와 봐. 나 기분 나쁘니까 잠깐만 나와 봐. 지하철 솔로 위에 있나 보네. 아, 여기. 아. 잠깐만. 지하철 어떻게 타? 아, 저기 있다. 아, 저 찾았는데. 아, 진짜 저기 있네. 아. 아. 가입시.. 죽일테다 근데 이거 철로 위에 있으면 뭐 어떻게 올라가요? 그냥 여기 밑에서 이렇게 봐가지고 쏘는건가? 형! 형도 딴 애들 해킹해 심성이 착해서 오케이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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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오는건가? 오케이 와... 이거 여기 타워는 어떻게 킹해야 되는 거야 대체? 오케이 카메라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laughs> 문은 열었죠 문은 문은 열었어요 문은 열었는데 나 여기 여기 건물을 이제 어떻게 올라가야 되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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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해지 해지하신 분 이거 여기 어떻게 올라가요? 여기 <laughs> 건물 입구를 못 찾겠네. 어디로 가는 거예요, 건물? 응? 아, 설로. 오케이. 으흠. 하... 지하철역 있어요. 거기에서 설로에서 걸어가세요. 네. 아 이제 타워 해제하는데 난이도가 좀 있죠. 사실이 아니면 꿀잼 게, 괜찮아요. 게, 괜찮죠. 오오오 오, 오, 오메 오메 오. 어요. <laughs> 당황하지 마세요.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요. 그렇죠. 그렇죠. 다 알고 있어요. 자, 잠시. 아 자, 잠시.